팔 단이랑 삼 단을 연달아 출력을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. 문제가 이렇게 나와야 된대요. 출력 양식이. 자, 기존 거는 좀 없앨게요. 팔 단이랑 삼 단 이렇게 출력하면 되겠죠. 자, 우선은 저는 단을 하나 만들 거고요. 거기다 팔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print 어, 단 하고 점 포맷 단 한 다음에 저는 요, 요거를 복사를 해서 삼이라고 칠게요. 이렇게 하면은 삼 단이랑 팔 단 이렇게 나왔죠. 자, 그 다음 while문 쓰, 쓰면 되겠죠. i는 일, while i가 오까지 갈 때 동안 i는 i 플러스 일. 요게 그냥 반복문에서는요, 이 세 가지가 무조건 세트예요. 무조건 세트. 그게 무슨 말이냐? 시작점과 끝점, 그 다음 보폭, 이 셋 중 하나라도 없으면 반복문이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음, 나중에요, 여러분이 이제 반복문 안에 반복문을 넣는다고 했을 때, 우리가 이건 나중에 다시 할 겁니다. 그럴 때는요, 여러분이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잘 보세요. 이거를. 이 구조를 잘 보세요. 얘랑 얘랑 세트고요. 얘까지 같이 안에 오셔 와야 됩니다. 얘까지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아무튼 뭐 이 세 가지가 꼭 같이 있어야 된다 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만약에 이중 반복문을 쓰실 때요, 이 변수 이름을 똑같이 쓰시면 안 됩니다. 하나는 바꿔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아무튼 잠깐 딴 데 빠졌는데 다시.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print 자, 곱하기는 요거 점 포맷 해서 단 i 단 곱하기 i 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그럼 팔 단 나오고요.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while문만 복사하면 되겠지 하면서 while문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안 된다는 거 당연히 아시겠죠? 왜냐? 이 상태에서요, 제가 어디가 끝이죠? 여기죠? 이 상태에서 print하고 i를 한번 출력해 볼게요. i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출력을 해야겠죠. i 출력해보면 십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마지막에 반복문이 올라갔을 때 i가 십인 상태에서 거짓이 됐기 때문에 이게 빠져나온 거잖아요. 그 상태에서 또 이걸 while문을 한다고 해서 반복이 될 리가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초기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여러분, 항상 기억하세요. 반복문은 시작, 끝, 보폭이 존재해야지 비로소 반복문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셋 중 하나라도 빠지면 반복문은 성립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거 시작점 안 쓰시는 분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위에 i 이미 써놨으니까 안 해도 되겠지? 하지 마시고 이미 while문을 거친 상태에서 얘는 변질이 됐기 때문에 또다시 반복문을 쓰시고 싶으면 이렇게 초기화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출력을 하면은 이제는 잘 나옵니다.